네, 안녕하세요. 꿀벌입니다. 저번에 소개해드린 SUT코인 이 부입니다. 이번에는 SUT코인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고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참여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까 합니다. 슈퍼트러스트코인, 즉 SUT코인은 빠르고 저렴한 전송속도 기반으로 국내외 플랫폼에서 해당 코인으로 결제, 할인 등 실사용이 가능하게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코인입니다. 이전에 이야기 드렸다시피 실제로 현재 진행 중인 사업은 첫째, 화물 차량, 뭐 오토바이를 활용한 광고 플랫폼 모드, 트럭 등 이동형 광고 차량을 지피에스 트래킹을 하여 광고주에게 노출 공간을 제공하고 이동거리 노출량에 따라 보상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사업 중이며, 두 번째로 해당 SUT 토큰으로 엘투유라는 플랫폼에서 여행 관련 숙박 등 결제가 가능한 플랫폼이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로플러스라는 오티티 스트리밍 플랫폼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 현재 airdrop 신청 페이지가 있고 페이지 접속 후 무료 지급 신청 시 일 인당 한 개의 SUT 코인을 지급한다고 합니다. 연락처 확인을 통해 일 인당 한 개만 지급이 되고 중복 지급은 불가능하다고 합니다. 현재 영상을 찍는 기준으로 한 개당 영 점 칠 달러이며 신청 페이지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두겠습니다. 자, 다음으로 현재 거래 가능한 거래소는 게이트아이오, 쿠코인, 엠이엑스씨, 빙엑스, 뭐 비트겟 웹쓰리 마켓에서 거래가 가능하고, 추가적으로 글로벌 거래소 한 곳, 뭐 국내 거래소 한 곳과도 상장 논의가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 지금 당장 SUT 코인을 쓸만한 곳은 엘투유라는 숙소 예약이 가능한 플랫폼인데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하고 네이버에 검색 시 바로 확인 가능하며 현재 정식 오픈 전이라 할인율에 변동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엘투유 외에도 실제 식당, 미용실, 학원 등에서도 할인을 받으며 사용이 가능하고 현재 전국 오백 개가 넘는 매장에서 SUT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고 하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댓글에 실결제 가능한 매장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이제 남겨둘 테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SUT 코인은 폴리곤 체인 기반으로 이루어져 있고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속도로 이용 가능한 코인이며 트위터, 백서 등 여러가지 정보를 리서치를 한번 해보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